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다. 어디 앉으면 돼? 네, 네, 여기 앉고, 네. 네. 뒤에 분들은 조금 앉아주세요. 생각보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잘 지냈어요? 명절 잘 보내셨어요? 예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예. 아, 우리 전현희 대변인 보면 역시 법률가답게 아주 적절하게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아주 설득력 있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한테 잘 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 안형환 대변인께서는 방송기자 출신이라서 그런지 언론 감각이 탁월하고 그리고 또 이런 여유 있는 그런 논평이 굉장히 예, 훌륭하신 것 같습니다.
이 대변인들의 어휘를 정말 어느 정도 격조 있는 어휘를 써야만 이게 상대방을 때리더라도 때리면 됐지 후벼서까지 중상을 입힐 필요는 없, 없지 않느냐는 그 기본적인 게 이건 이제 여담입니다. 그런 생각이요.
다소 쓴소리를 하더라도 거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포용 있는 자세로 예, 그렇게 큰 그런 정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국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.
같이 흥하고 같이 번영하는 상생의 정치를 이루어야 되겠다. 또 이게 또 우리 대변인들과 앞장서서 좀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서로 정치가 복원되는 그런 계기를 또 대변인들끼리 이루어냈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
자, 우리 정치의 상생을 위하여! 위하여! 자, 우리 정치의 상생을 위하여!
네.
네.
네, 자, 이제 네, 서서 서서 한번
위하여!
야야.